야, 조심해. 여기. 야, 그 껍데기를 먹지 마. 살찐다.
사실 적성에 딱 맞는 무용을 찾게 돼 좋기는 하지만 한참 많이 먹을 나이에 매일같이 다이어트라니 세상에 이보다 괴로운 게 없습니다.
너 너무 잘 먹는다. 맛있냐?
응. 몰래 먹어서 더 맛있어.
원래 몰래 먹는 게 더 맛있는 거야.
돼지 같아.
그럴 수밖에 없잖아. 그래서 오늘 못 먹어. 이거 배불러?
응.
야, 이제 치워야 돼. 응. 아빠 좀 도와줘.
아니, 다 안 먹었어.
빨리 먹어, 빨리. 좀 재활용 늦게 하면 욕 먹어. 야, 이것도 빨리 먹어. 거기 좀 흘린 거 좀 닦거나 행주로. 알았지? 소금 같은 거 있으면 닦거나 빨리.
다 버렸어.
어, 다 버렸어.
아, 나 빨리 잘.
야, 저기 다 치웠지?
알았어, 나 빨리 잘게.
말 잘하라 빨리.
어, 잘 자, 빨리.
어? 야, 야.
아,
엄마한테 진짜 비밀이야.
알았다, 빨리 자라.
아, 저 입이 싸가지고. 치워.
다음 날 새벽. 20년 넘게 항공기 승무원 생활을 하고 있는 아빠의 하루가 가장 먼저 시작됩니다.
과일만 간단히 먹고. 오렌지 말고 토마토 없어?
이게 이게 더 신선한데?
응.
한에다 가나?
이따가 여기 국제선 이청사 도착하면은 2시 반?
아, 음, 음, 음,
내가 거기서 나오면 한 3시? 그때쯤 돼가지고 거기서 주차장에 있는데 나와.
음. 오늘 무슨 팀 비행? 어, 음,
나 가야겠다.
응.
얘 자지?
하영이는 아직 꿈나라인 시각. 비행을 나가기 전 아빠는 하영이의 얼굴만큼은 빠뜨리지 않고 보고 나옵니다.
안쓰러워요. 얼마나 그 애들하고 놀고 싶고 그러고 싶은데 너무너무 일정이 빡빡하니까 나부터라도 좀 지칠 것 같고.
쉬는 시간, 반 친구들이 하영이 곁으로 몰려듭니다.
이거 연습 촬영 없어? 이거 연습 촬영 안 돼? 하나, 둘, 셋. 야, 옆에 또. 아, 진짜.
무용이면 무용, 성격이면 성격, 반에서 하영이의 인기는 단연 으뜸이죠.
하나, 둘, 셋.
아, 이거 신비주의. 야, 컨셉이 신비주의야.
그리고 방과 후 모처럼 친구 집에 놀러간 하영이. 그런데 다이어트 최대의 적, 라면에 김치볶음밥이라니 이런 고문이 따로 없습니다.
안 먹어? 먹어!
다이어트 때문에 못 먹어. 불쌍하기.
아프. 진짜 안 먹지? 세 번의 기회를 준다. <laughs> 벌써 두 번이야.
안 먹어, 안 먹어.
그래, 먹지 마. 아까 간 이제 마지막이야. 아까 한 번 간 봤잖아. 아, 먹을래?
아니, 안 먹어.
먹을래?
안 먹어.
날 보라고.
그냥 넌 돼지 같아, 그냥.
아, 왜?
며칠 뒤 콩쿨만 아니면 친구들과 어울려 맛있게 먹겠지만 지금은 때가 아닙니다.
나처럼 아름다운 몸매를 만들어봐. 바이.
결국 서둘러 자리를 뜨는 하영이.
내일 잘해.
이럴 땐 자리를 피하는 게 상책이겠죠? 꿈을 위해선 포기해야 되는 부분도 있다는 것을 알아가는 하영입니다.
미트 벗고 자기 몸을 볼 줄 알아야지.
그날 오후 무용학원.
티를 감추면 어떻게 몸매 관리라니. 이거 하영아 더 one, two야. 더 힘줘. One, one. 봐봐, 팔에 선생님이 one 더 들어와. One, two. 아니, one, two. 거기에도 같이. One. 그렇지. And, 따. And, 쑥.